할아버지 안녕하세요. 제가 오늘 할아버지에게 전할 말씀은 요한계시록 6장 4절인데 한번 제가 읽어드릴게요. 그러자 붉은 다른 말이 왔는데 그 위에 탄 사람이 땅의 평화를 걷고 내가 사람끼리 서로 죽이려 하는 권세를 주었고 또 그의 커다란 칼도 주었습니다. 라고 나와요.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의 평화를 누리고 아주 행복하게 살았고 하면 좋겠고, 이제 복음전도를 할 건데, 전에 하나님이 아주 아름다운 곳 에덴 동산을 창조해 주셨는데 아담과 하와가 하나님의 말씀을 어겨서 이제 우리에겐 죄가 있지만 예수님이 우리를 위해서 하나님이 하나뿐인 아들 예수님을 이 세상에 보내주셨어요. 그리고 예수님이 우리를 사랑하셔서 우리를 위해 십자가에 돌아가셨어요. 그래서 사흘 만에 부활하셨어요. 그리고 승천하시기 전에 제자들한테 내가 다시 오겠다고 말씀하셨어요. 그래서 할아버지가 예수님이 오시기 전까지 꼭 예수님을 믿고, 할아버지가 예수님을 갈망하고 누리고 다시 하나님이 예수님이 다시 오시기 때를 기다리며 사는 자가 되고, 할아버지가 이 말씀 한 구절 한 구절을 할아버지 마음속에 새기고, 할아버지가 이걸 복음 전도해서 다른 사람들도 같이 천국에 들어갈 수 있고 그리고 하나님이 언젠가 심판하러 오실 텐데 할아버지가 그때 이미 예수님께서 심판을 잘 받았으면 좋겠어요. 할아버지 예수님이세요. 사랑해요. 바이바이.